마스크 수량 안내 충분, 보통, 부족 없음. 100.
안녕하십니까, 최꿀티비입니다. 요즘 마스크 구매에 있어서 온 국민들이 되게 힘들게 발품을 팔고 있는데요. 마스크 5부제를 하고 있지만 여전히 줄을 서거나 이렇게 수급이 제대로 되지 않고 있습니다. 약국에 몇 시쯤 들어오고 품절이 됐는지 이런 거를 전혀 알 수가 없잖아요. 오늘 뉴스에서 어플을 통해서 약국의 그 마스크 재고량을 확인할 수 있고 주변에 약국에 얼만큼 남아있는지 실시간으로 어플로 확인할 수 있다는 어플이 있다고 해서 제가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
먼저 플레이스토어로 접속 후에 검색창에 마스크 스캐너라고 검색하시면 돼요. 마스크 스캐너. 그래서 굿닥 마스크 스캐너 이렇게 되어 있는 거를 확인하신 다음에 다운로드 받아보세요. 저는 이미 받았기 때문에 열기를 해보겠습니다. 마스크 스캐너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3월 14일까지는 베타 서비스 기간이라고 하고요. 마스크 스캐너 버튼을 눌러보시면 이렇게 주변에 이렇게 마스크 색깔이 녹색, 노란색, 빨간색, 회색 이렇게 네 가지가 있고요. 색깔별로 재고량을 표시해 주거든요. 품절이라고 나오기도 하고요. 그리고 자기 집 주변에 이제 마스크의 수급량을 약국 이름과 함께 이렇게 나오거든요. 마스크 수량 안내 충분, 보통, 부족 없음. 100개 이상이면 충분, 100개 미만이면 보통, 30개 미만이면 부족, 없으면 0개 이렇게 나와 있고요. 요런 게 이 서비스가 잘 정착되면 아무래도 좀 수고를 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어플에 보시면은 여러가지 실시간 문연 약국 찾기 등 여러가지가 나와 있으니까요. 한번 빨리 다운로드 받으셔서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최꿀티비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